결혼을 해야 하는 이유는 다양하다. 첫째, 결혼은 안정적인 가정을 형성하고 자녀에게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하는 데 도움을 준다. 둘째, 결혼은 서로를 지지하고 돌봄을 제공함으로써 강한 가족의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다. 셋째, 결혼은 경제적 안정을 도울 수 있으며 서로를 지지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함께 노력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결혼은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한 빌딩 블록을 제공한다. 따라서 결혼을 통해 서로를 지지하고 사랑하며 미래를 함께 만들기 위한 이유로 결혼이 필요하다. 결혼은 또한 심리적 안정을 제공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랑과 지지를 제공한다. 또한 결혼은 각자의 장점과 단점을 받아들일 수 있는 토대를 제공하며 서로를 발전시키고 성장시킬 수 있는 관계를 형성한다. 결혼은 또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확장시키는 데 도움이 되며 서로를 위한 새로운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 결혼은 또한 더 나은 건강을 유지하고 서로를 위한 돌봄과 지지를 통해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효과도 있다. 따라서 결혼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발전시키며 건강하고 안정적인 가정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결혼은 서로의 목표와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협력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데 도움을 준다. 서로의 성격과 가치관을 존중하고 조화롭게 지내며 함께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 또한 결혼은 서로를 위한 동반자이자 친구로서 믿음과 신뢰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준다. 따라서 결혼은 서로를 위한 영원한 동반자로서 존재하며 함께 인생을 즐기고 극복해 나가는 힘이 될 수 있다. 결혼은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최고의 동반자이자 서로를 위한 지지와 사랑을 통해 행복한 삶을 함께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관계이다.